저는 오남고등학교 이 학년 열여덟 살 김유진입니다. 가수 한다고 했을 때 엄마가 얼굴도 그렇게 막 안 예쁘고 몸매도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노래랑 춤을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가수를 포기하는 걸 원하셔서 그것 때문에 엄마랑 많이 싸우고 실력이 안 늘고 좀 뒤처지는 게 보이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그러면 좋아하는 아티스트 있어요?
정용화 좋죠. 잘생긴 남자가 노래도 잘하고 목소리도 좋고.
아, 유진아, 유진아. 같이 부르자. 같이 부르자.
깊은 곳에서 반짝거리는 나만의 사랑빛 그대를 사랑해요 darling. 언제나 내 곁에서 빛을 내줘요. 매일 바라보고 아름다워요. 그대 나의 사랑빛.
그댈 보면 그대만 유치해도 자꾸만 그래. 아마 내게 사랑이 온 건가 봐.
그대는 lovely. 저 하늘에서 보는 눈이 부셔요. 내 맘속 어떤 곳까지 밝게 비추는 Say what?
내 사랑빛 그대를 사랑해요 lovely. 두 눈을 감아봐도 그대 보여요. 이렇게 바라보고 바라봐도 눈이 부셔요.
그대 나의 사랑빛.
아,
유진아 반갑다.
와, 안녕하세요.
유진아, 아유 유진아. 노래 잘 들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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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아, 유진아, 아유 잘 들었다 노래.
저 진짜 이런 거 줄 몰, 진짜 몰랐어요.
신 많이 벗어 이거.
어우. <laughs>
<laughs> 잘 하고 있는 것 같아.
너무 비교가 되고 안 느는 것 같고 그런 거예요.
아, 내가 안 느는 것 같고.
네.
근데 노래나 뭐 이런 예술 쪽은 이렇게 느는 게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내가 느끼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. 나는 진짜로 연습생 때 혼났어. 아, 무슨 자신감이냐고.
음.
난 무조건 미래에 성공하게 돼 있어. 데뷔해서 신인상 타고 뭐 타고 이렇게, 이렇게 할 거야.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히려 막 자신감이 나. 멋있게 말하지.
네. <laughs> 셀카 한 장을 찍어요.
그래 그래. 아 그래. 내가 응원할게 진짜로 진심으로. 유진아, 우리 방송국에서 보자.
네.